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차파는아지아입니다. 그랜다이저기도 하고요. <laughs> 잘 계셨죠? 아침 저녁으로 날씨가 쌀쌀합니다. 예, 감기들 조심하시고, 저도 지금 환절기라 가지고 호흡 맹맹이 조금 소리 나거든요. 조금 양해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은요, 예, 또 판매 영상은 아니고요. 또 저희가 한 이틀 영상이 안 올라갔죠. 좀 많이 바빴습니다. 그걸 좀 요약해서 좀 설명드리는데, 그랜다이저 커스텀이 많이 하고 있는 거 알고 계시죠? 뭐 그릴이라든지, 뭐 LED 라이트, 도어 라이트, 뭐 신품 코일 매트, 뭐 신품 오일, 에어컨 필터, 목베개, 팔 쿠션 너무 많죠. 근데도 또 있습니다. 예, 대박입니다. 진짜 호응도 너무 좋을 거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많은 많은 응원을 해 주셔야 됩니다. 우리 현장 팀장과 우리 직원들, 임직원들하고 저 또한 많은 많은 노력을 해서 결과를 얻었습니다. ambient custom 시작합니다. 대박입니다. 이게 짧게 설명드리자면 오프라인에서 이제 커스텀이나 튜닝샵 있지 않습니까? 그런 쪽에서도 작업을 하셔도 굉장히 고난이도의 작업을 요구하고 있고요. 그리고 설치 비용이라든지 뭐 이런 이제 재료 비용이라든지 이런 부분들도 정말 만만치 않습니다. 뭐 인터넷이나 온라인 쪽으로 알아보셔도 너무너무나 또 하이엔드의 그런 이제 품질을 자랑하는 이제 커스텀이기 때문에 저 그랜다이저가 또 그랜다이저, 뭐 그랜저 대장 그랜다이저 아닙니까? <laughs> 과감하게 또, 예, 금액을 투자해서 우리 구독자님들, 향후 구매자님들께 더 좋은 품질성 있고 더 좋은 커스텀의 옵션의 차량을 공급하고자 이렇게 또 영상을 한번 찍어봤고요. 구독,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 오늘 촬영, 오늘은 저희 팀장님하고 이제 질의답을 할 거고요. 예, 충분한 영상을 잘 찍어봤으니까 예, 많은 응원 부탁드리면서 오늘의 영상 출발해 보겠습니다. 자, 구독자님, 이제 시연 영상을 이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렇게 장착이 됐거든요. 이렇게 지금 색상이 여러 가지로 굉장히 많은 색상을 갖고 있고요. 팀장님, 요거 한번 스타트 한번 다시 한번 해주시죠. 예. 이렇게 끈 상태에서 시동을 거시게 되면 짠!
재시동하겠습니다.
엔진 스타트 퍼포먼스 기능입니다. 자, 이렇게 지금 단색이 되고도 있고요. 지금 팀장님, 이게 색깔이 여러 가지로 이루어지죠.
예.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간단하게 설명 좀 해줄 수 있나요?
어플로, 핸드폰 어플로 동작할 수 있습니다. 핸드폰 보시면은 여기 이제 핸드폰 어플이고요. 핸드폰 어플 눌러서 전원을 껐다가 켰다가 불필요할 때는 전원을 꺼주실 수도 있고, 색상을 바꾸실 때는 여기에서 원하는 색상을
네. 이렇게 잡아드리겠습니다.
눌러서 변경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패턴 동작도 할 수 있는데, 여기 보시면 기본, 커튼, 전도, 흐르는 물 여러 가지 이제 패턴이 있고, 여기서 원하시는 패턴을 누르면 앞쪽에 이제 ambient가 이제 패턴대로 동작이 되게 되어 있습니다.
아, 지금 색깔하고 색상 종류는 굉장히 많은 걸로 보이는데, 뭐 자기가 원하는 색상이 사람마다 다 다르니까 그거 성향에 맞게끔 설정할 수 있는 아주 뭐 좋은 기능으로 되어 있네요.
예, 맞습니다. 이게 몇백 가지라서 엄청나게 많습니다. 그래서 뭐 그날의 기분 따라 뭐 날씨 따라 변경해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일반적으로는 저희가 뭐 이제 정품 ambient 같은 경우에도 단색이 많지 않습니까?
네,
그러면 자기가 원하는 색상을 단색으로 조정할 수 있고, 이게 궁금한 게 시동을 껐다가 다시 키면 제가 원하는 색상의 메모리가 될 수 있나요?
네, 네. 예, 됩니다. 자, 예를 들어서 제가 빨간색을 선택해 놓고, 그리고 참고로 밝기 조절도 됩니다.
아, 네.
네, 밝기 조절 되고, 자, 빨간색 선택해 놓고, 자, 시동을 끄게 되면 이제 ambient가 꺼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시동을 켜면,
퍼포먼스가 나오고,
네, 스타트 퍼포먼스 나오고, 마지막 지정해 놓은 색상으로 표시가 되게 되어 있습니다.
아, 이 진짜 좋네요. 일일이 걸 때마다 이제 메모리 기능이 돼 있어서 별도로 뭐 설정을 해주지 않아도 아주 좋은 기능이네요.
네. 네, 맞습니다.
아, 이게 진짜 우리 팀장님께서 여러모로 커스텀에 대해서 진짜 너무 많은 고생을 하고 계시는데, 또 이런 또 우리 구독자님들이나 좋은 또 우리 향후 구매자님들께 좋은 또 커스텀을 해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노력하시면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
네.
짧게나마 추가적으로 지금 요거 하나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요거죠, 그죠? 요거 한번 작동 한번 해봐 주실 수 있나요? 예, 컵홀더죠?
네.
트윅스. 요거 잠깐 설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여기 이제 불이 파랗게 들어오게 되면 이제 냉장이 되고요. 그 다음에 빨갛게 들어오게 되면 이제 온장이 됩니다. 그래서 이제 따뜻한 커피나 뭐 시원한 커피를 이제 오랫동안 유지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기능이고, 요거는 이제 위에 칸, 밑에 칸 따로따로 동작을 할 수 있습니다.
아, 디자인도 이제 따뜻한 거는 붉은색, 차가운 거는 이제 블루 색깔 이렇게 표기가 돼주고 있네요.
네, 맞습니다. 네. 네네.
요것도 지금 시중에 지금 뭐 사제품으로 나오는 컵홀더가 많은데요. 네온 컵홀더가 요건 이제 정품형이죠.
네.
예.
네, 네. 요거는 지금 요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부품 가격만 한 55만 원 정도 지금 되어 있습니다.
지금 뭐 영수증 벌이가 60만 원 넘게 돼 있던데, <laughs> 예, 이게 트윅스 정품으로 현대 모비스에서 나오는 제품으로 알고 있습니다.
네네네. 네.
출고 당시에 추가 옵션으로 알고 있는데, 요 제품도 이제 우리 팀장님께서 ambient를 하시면서 같이 해주시는 그런 좋은 제품으로 예, 생각이 되고요. 자, 오늘 짧게 영상을 찍어봤습니다. 우리 팀장님 너무 고생하셨고요. 앞으로 또 저희 또 그랜다이저, 차파나이즈 그랜다이저를 위해서 항상 노력해 주시고, 예, 노고해 주셔가지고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드립니다. 구독자님 인사 한번 해주시죠. <laughs> 얼굴 안 나오십니다.
뭐 그랜다이저 많이 시청해 주시고 차량 보시러 많이 놀러 오십시오.
감사합니다. 예, 그래서 화이팅 해주시죠.
파이팅!
감사합니다. 네, 구독자님 괜찮죠? 제가 앞전에 오프닝에서 설명을 좀 덜 드린 것 같은데, 이게 스마트폰으로 해가지고 연동이 다 되기 때문에 색깔이라든지 색상이라든지 어떤 이제 퍼포먼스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너무너무나 예쁘고 너무너무나 아름답고 너무너무나 좋습니다. 진짜 제가 봐도 아, 이 정도의 뭐 어떤 이제 그 컬렉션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은 진짜 좋아 보여요. 예. 아마도 저 그랜다이저를 믿고 차파나 아지아를 믿고 구매해 주시는 그랜저라든지 G80이라든지 뭐 K7의 여러 종목의 차가 있지만, 제가 이러한 커스텀을 함으로 해서 우리 나중에 구매하시는 우리 구독자님들이나 우리 향후 구매자님들이 더 많은 혜택을 가지고 갈 수 있는 그런 이제 부분들이 되지 않나라고 생각을 하고, 정말 좋은 생각으로 또 커스텀을 했으니까요. 많은 응원해 주시고요. 꼼꼼하게 항상 제 가족이 탄다는 마음으로 제가 차를 사면 이런 게 좋을 것이다, 이런 게 좋을 것이다, 이런 게 좋을 것이다, 그런 거를 다 조합해서 최저의 마진으로 박리다매식으로 투명하게 중고차 상품차를 공급해 드릴 것을 다시 한번 약속드리면서요. 예, 오늘 영상 마무리하고 내일 또 좋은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자님 항상 감사드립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안녕하십니까. 브라더모터스의 아우 정낙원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우리 공동대표, 우리.